칠 다시 이십 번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뭐 아래와 같이 이렇게 있고 얘가 두 개의 양의 실근을 가질 때 세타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. 세타의 범위는 영부터 파이 조금 독특하게 나와 있고 어, 첫 번째로 두 개의 양의 실근 얘를 잘 봐야 되는데 두 개의 양의 실근이란 얘기는 이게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거든. 따라서 서로 같은 두 개의 양의 실근도 조건에 포함시켜 줘야 돼. 어, 예를 들면 이런 거지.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영이다. 이러면 x는 당연히 근이 이인데 얘를 이렇게 전개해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어서 두 근의 합이 여기 들어있다고 우리가 알고 있지. 근데 이거 사고 이건 이, 이거 말이 안 되잖아. 그래서 이랑 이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같은 두 실근 이렇게 보는 거잖아. 따라서 두 개의 양의 실근을 가질 조건에 일단은 어, 일단 서로 다른 두 실근 영 이상이다. 그리고 서로 같은 두 실근 이 중근 조건까지 포함해 줘야 된다는 거지. 얘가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이야. 얘가 일단은 필요한 첫 번째 조건이고, 두 번째로 양의 실근 두 개 다 양의 실근이어야 되니까 두 근의 합은 영보다 커야겠지. 따라서 여기에 있는 x의 계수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 요게 영보다 커야겠지. 이게 두 번째 조건이고, 세 번째 조건은 두 근의 합이 아, 합이래 곱이 영보다 커야겠지. 따라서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플러스 일 요게 역시나 영보다 커야 된다. 이게 세 번째 조건 해서 이 일, 이, 삼을 동시에 만족하는 그런 세타의 범위를 구해주면 되겠네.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이제 교집합으로 구해주는 거 잊지 말고 그럼 하나하나 하나하나 구해보자. 일 번 같은 경우는 판별식을 쓰면 이게 이배수 공식을 써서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플러스 사인 세타 그리고 마이너스 일 요게 영 이상이어야 된다. 그러면 얘를 바꾸면 되겠지. 얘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될 테니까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그리고 상수는 없어지네. 요게 영 이상이다. 이거 좀 바꿨으면 마이너스 그냥 다 곱해버리면 이게 마이너스고 이거 부등호 방향 바뀌어가지고 이제 얘를 풀면 되는 거잖아. 사인이네. 이게 사인 범위가 좀 독특하다 보니까 그래프를 좀 그려보면 이게 뭐 x고 이게 y일 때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겠지. 파이까지. 그치? 얘가 y는 사인 세타. 아, 이게 x가 아니고 세타, 세타인 거네. 뭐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, 그러면 사인 세타의 범위는 영 이상 일 이하 이렇게 되는 거겠지? 이렇게. 어. 그럼 얘는 사인 세타 그리고 이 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 요게 영 이하다. 얘를 뭐 사인 세타 값으로 이렇게 축을 세워서 이 차 그래프를, 이 차 곡선을 그리게 되면 이제 여기가 영, 여기가 이제 이분의 일인 이런 교점을 가지는 그래프가 될 테고 영보다 작아야 될 테니까 이렇게 되는 거겠지. 이렇게. 아, 따라서 사인 세타가 영 이상 그리고 이분의 일인 범위가 바로 요 일 번의 조건의 범위인 거구나 알 수가 있겠고, 그러면 사인 세타는 영부터 파이 사이에서 그냥 다 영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 교점 구할 수 있잖아. 이 교점이 육분의 파이, 즉 삼십 도일 때, 그리고 이거는 육분의 오 파이일 때 이렇게 알 수가 있어가지고 그 사이니까 요 사이값, 요 사이값이 되는 거겠지. 따라서 범위로 부등식으로 나타내주면 영 이상 육분의 파이 이하, 그리고 or 육분의 오 파이 이상 파이 이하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게 되겠다. 그리고 두 번째 조건도 해야겠지. 어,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가 영보다 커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거 마이너스 이 그냥 나눠주게 되면 코사인 세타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 나오는 건데, 코사인 그래프 역시나 영에서 파이 사이에서 그려주면 이렇게 박스 좀 그려줘서 이게 이분의 파이가 되겠지. 이렇게 아래로 내려간단 말이지. 그럼 영보다 작아야 하니까 여기 뻥 뚫려가지고 그냥 아래로 쭉 내려가면 되겠지. 여기는 이렇게 색칠해주고, 그럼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파이보다는 세타가 커야 되고 파이 이하다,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게 되네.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플러스 일이 영보다 커야 된다고 했는데 얘는 그냥 이 차식처럼 생각해서 완전 제곱식 좀 만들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리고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여기 상수들 계산하면 사분의 삼이 되지. 이게 영보다 크다. 사인 세타는 영에서 일 사이 값이니까 이분의 일이 될 수 있단 말이지. 따라서 얘가 영이 될 수가 있어서 요 값의 최소값은 사분의 삼. 당연히 영보다 크니까 얘는 그냥 모든 세타에 대해서 다 만족해. 그래서 얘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지. 범위 안에 다 포함될 테니까. 따라서 여기 일 번 조건과 이 번 조건의 교집합만 구해주면 되겠네. 그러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육분의 파이라고 하고 또 여기 육분의 오 파이라고 하고 여기가 파이라고 한다면 여기가 이분의 파이면 여기 사이에 어딘가 있겠지. 뻥 뚫려서 쭉 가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색칠되는 공통 범위는 여기가 될 테니까 값, 어, 답은 육분의 오 파이 이상, 아, 이상, 이상이 아니지. 육분의 파이보다 크고 파이보다는 작거나 같은 이런 값을 가지게 되는구나.